백만 닥터에게 백 가지를 물어봐 질문 들어볼 시간입니다. 울쎄라피는 어떤 분들이 좀 받으면 좋을지 이번에 설명 좀 부탁드려보겠습니다.
아, 저는 리프팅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고 나름 많은 연구를 하고 있는 의사로서 특히 실리프팅을 저희들 병원에서는 많이 이제 하고 있는 편입니다. 그러면서 저도 어느 부위를 리프팅을 어떻게 잘 해야 될 거냐, 여기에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또 일반적인 실로 쉽지 않은 부위가 있기 때문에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피부의 두께나 상태, 근육층, 당겨야 될 피부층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객관적으로 깊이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깊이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했을 때 리프팅이 잘 된다는 겁니다. 이 울쎄라가 집중적으로 공략을 했을 때 실리프팅 효과처럼 울쎄라 효과도 충분히 좀 얻을 수가 있겠고 또 굉장한 시너지 효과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어떤 분한테 이 울쎄라가 좋으냐, 실리프팅 전에 또 어떤 분이 울쎄라를 해야 되느냐 말씀을 드린다면은, 특히 이 볼살이 좀 많거나 이 광대 부분에 살이 많거나 이런 분들은 실리프팅 단독으로만 했을 때는 좀 효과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리프팅 전에 울쎄라를 해서 지방을 좀 수축시키고 심한 부분은 이중속도 울쎄라를 해서 지방 수축, 그 다음에 피하층 좀 더 tightening을 시키고 난 후에 이 실리프팅을 했을 때 훨씬 더 라인이 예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울쎄라는 우리가 원하는 깊이에 원하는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실리프팅 전후에 많이 권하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궁금한 점이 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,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